주여 계속 믿고 주님께 아버지 아버지 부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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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가정이 다 부활로 일어나 주옵소서. 부활을 선포하느라 모든 사망을 내가 묶어버리게, 모든 사망을 묶어버리게, 이 가정의 역사는 사망의 영을 떠날지어다. 따라바라바라바라 예수 땅 떠나야 예수께 들어빌라 마카시 데데데데데데데데 대대로 내려오는 이 악한 영, 이 가정을 파괴시키려는 이 악한 영은 너는 이 가정을 더 이상 파괴 못한다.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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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불칼로 불칼로 이 가정이 내려오는 역사는 약한 영을 다 찔러서 어서 밟아서 지금 태워버린다. 예수로 태워버린다. 샤바라바 예수 깐다 예수 나라바 마마 예수 않는 열라 시아라바바 열라마 샤카드로베 열라 시아다 열라마 칼사키요르 카라마말라샤 예수로 예수로 더 이상 더 이상 이 가정을 파괴시키고 너는 떠난다, 너는 떠난다, 너는 떠난다. 바바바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샤카 샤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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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크라. 시야 샤라 시야. 바로 척추 똑바로 돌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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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 돌아온다. 척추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. 모든 뭉친 거 뭉친 거 움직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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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척추 움직여. 예수로 움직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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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 파파파 움직여 움직여. 쉬 쉬 쉬 쉬 쉬 쉬 쉬 쉬. 척추 뭉친 거 완전히 떠나고 지금 뭐 부드러워지고 움직여 부드러워지고 움직여. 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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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 쉬 쉬 쉬. 움직인다 움직인다. 정상으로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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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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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지금 여기가 지금 다 풀렸네. 어, 엄청 딱딱했는데. 어, 여기에 여기. 어, 여기 여기 여기. 히프 쪽. 파. 움직여 움직여. 파 파 파 파 파 파. 쉬.
오, 오, 어, 완전 돌아왔어, 완전 돌아왔어. 어, 어, 아이고.
저한테 여기 아프다 얘기 안 하셨잖아요, 그죠?
오, 완전히, 여기 완전히 돌아.
성령님 아시지? 네, 여기가 완전히 막 무거운 돌덩어리가 보였어요.
어머머머, 어, 아,
제가 아까 바위를 여기다 올려놨어. 이제 부담과 힘, 아들 때문에 힘든 것 때문에 여기가 바위가 올려져가지고 이 집사님을 못 움직이게 한 게 있더라고요.
아, 어허,
그래서 그 바위를 깨버린 거야.
어, 어, 지금 완전히, 완전히 이제 해결됐어요.
응. 완전 깼어, 깼어, 여기 그냥. 이 바위가, 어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확 올려져 있었어.
여기 좀 조금 어,
그거를 그냥 깨버린 거야, 내가.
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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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예수로 더 이상 보혈의 피로 바릅니다. 머리부터 발까지 보혈의 피로. 완전, 완전히, 완전히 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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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로. 더 이상 마귀는 피해자를 만지지 못해. 떨지어다. 아멘. 아멘. 파, 떠나, 파, 떠나, 파, 파, 떠나. 나가지도. 떠나, 파, 떠나. 뭉친 거 풀어져. 파, 파, 파. 이렇게 뭉친 거 떨어져. 풀어져, 풀어져, 풀어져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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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지금 어깨 정상으로 돌아오고 지금 뭉친 거 아주 fear, 두려워하는 영 떠날지어다, 떠날지어다, 떠날지어다. 초조해하는 영 떠날지어다.
아멘.
시시함으로 여기 묶고 있는 머리를 묶고 있는 남 떠날지어다.
아멘.
블로, 파, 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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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로. 이게 해봐. 돌려봐. 팔 돌리고. 어때?
부드러워.
응, 응,
응. 어, 여기 무거웠던 게 날라 없어진 것 같아요.
그치?
네.
어허. 네?
가야 돼요?
아멘. 여기, 여기 한번 맞춰보고, 여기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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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파, 파, 파. 정상으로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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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오케이. 돌려봐봐. 괜찮아. 어때?
완전.
그지?
네.
되게, 아이고, 되게 많이 뭉쳤다. 뭐, 뭐 이렇게 걱정이 많어? 어? 하나님 계신데. 하나님이 우리 아빠인데 뭐 그렇게 걱정이 많어? 어? 아, 나 정말. 예수의 이름으로. 모든 걱정 사라져. 예수의 이름으로.
아멘.
보이는 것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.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취하는 거지. 그러니까 보이는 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.
아멘.
오케이?
네.
아, 오케이. 됐어. 받기 전에 느낌이 어떤데?
그냥 막 아파요.
지금. 아파?
얼굴 힘이
오케이, 이렇게 하고 있어봐. 힘 들어가. 힘 들어가. 예수의 이름으로.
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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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 뭐 느껴지잖아, 그제?
네.
지금 이 철이 뭐가 입혀지고 있어, 지금. 힘, 힘, 힘. 움직여봐.
괜찮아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
뭐가 입혀진 것 같지?
이렇게, 이렇게 움직이다가 좀 움직인 게 느껴졌어요.
어. 그치. 내가, 내가 봤어.
네. 아,
영안에서. 한 번만 더, 더 입히자. 더 강하게. 입혀라. 절대 팔이 안 아프다. 튼튼한 이 손목으로 바뀐다. 힘. 손목에다가 철갑을 입혀서 절대 아프지 않는다, 이제는. 이거를 절대 고생하지 않는다. 해봐봐.
어, 많이.
<laughs> 아픈 것도 없고 뭐 힘 생긴 것 같지 않아?
네.
그치? 이게 이 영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 거지만 진짜 세계야.
감사합니다.
본인도 그렇게 기도해. 주여. 힘.
앞으로.